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에빈이에요.
저는 차양이에요. 오늘 슬라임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.
뭐요?
그러면 같이 가가가
제가 훈단놀이 해볼까요?
거예요.
받아볼까요?
이거 폰타 슬라임인데요.
그런데
뻑뻑해요.
이거는 안 돼, 훈탄 해볼 거예요.
이거 너무 뻑뻑해요.
다 안 넘어가고,
넘어갈 거예요.
이제 이거. 어때요?
이거 구두 슬라임인데요.
구두 슬라임인데요. 이거는 아주 동그랗게요. 구두 슬라임이에요.
이거 너무 푸짐하고 말랑말랑해요.
와우. 다 넘어가고,
자, 푼턴 해볼게요. 못 해봤네요.
다 넘어가세요.
한번 다시 넘어갈 때 해볼게요, 푼턴.
뗀 거예요. 빨리.